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한글과 컴퓨터가 다시 이제 좀 상승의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들을 하시고 계시고, 또한 저한테 요 자리면은 좀 저항을 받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사실 뭐 저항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원하는 최고점 목표가를 잡고 가느냐 못 잡고 가느냐입니다. 저항 받는 거 알아요. 근데 못 팔아요. 왜? 더 올라갈까봐. 저항 받는 거 아는데 왜 못 파냐고요. 그럼 팔고 또 내려오면 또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 큰 수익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바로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저도 <laughs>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핵심 포인트가 뭔지 알아요. 결국에는 크게 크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는 얘기고, 저 또한 크게 크게 수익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글과 컴퓨터 어떤 내용으로 지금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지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는 거 좋습니다. 단기간에 상승 나오는 거 좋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뭘로 나오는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왜? 자, 어닝 서프라이즈 뭐 그냥 뭐 원래 하던 사업들 OS 사업들로 인해서 그냥 나왔다 이러면은 사실 주가 그렇게 오르지도 않을 겁니다. 근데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매출이 대부분 어디서 발생을 하고 있느냐? 바로 AI 소프트웨어 솔루션 제공하는 이쪽에서 지금 발생을 하다 보니까 주가가 같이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자, AI와 관련된 부분들 지금 얼마나 지금 흥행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특히나 갤럭시 S24 on device AI 반도체 관련해서 얼마나 지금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어. 그러면서 이제 요 AI 관련해서 clouding 시스템 관련해서 이렇게 한글과 컴퓨터가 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 또한 여기서 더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감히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신고점을 넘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게 어닝 서프라이즈 AI에서 나왔는데, 한글과 컴퓨터는 원래 또 한창 테마의 이슈를 받았을 때 인공위성 관련해서 한번 이슈가 많이 됐었거든요. 요거 22년도에 인공위성 발사하고 뭐 교류하고 정보 교류하고 뭐 이런 부분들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갑자기 드리냐? 지금 전쟁이 얼마나 많이 나고 있어요. 특히나 드론 날려가지고 서로 막 어디를 타격을 주니 많이. 근데 항상 그래요. 항상 전쟁이 나면은 인공위성 관련주들도 같이 올라요. 왜냐면은 인공위성 또한 뒤에 로켓이 발사가 되잖아요.
빠른 추진력을 요하는 그런 로켓이 발사가 되고, 미사일, 요격 미사일 이런 거 발사할 때도 전부 다 똑같이 추진력이 엄청나게 강하게 발사되는 그런 미사일 발사 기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맥락으로 들어갑니다. 인공위성과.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미사일 뭔가 발사하고 이런 내용들 나오면은 가끔씩 같이 올라가요. 근데 최근에 이란 이스라엘 분쟁이 심각하게 진행이 되면서 드론으로 뭔가 타격을 했니 많이 이런 내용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인공위성 관련해서도 지금 AI와 데이터 센터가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자율주행과 연결되는 부분들이 내용이 또 나오더라고요. 리포트 통해서. 아마 이런 내용들은 지금 안 받아보셨을 텐데 AI 관련해서 뭐 로보트니 공장 자동화 이런 좀 실생활 관련된 부분들이 제일 먼저 나오고 있고, 아마 그 뒤를 따라서 자율주행 AI, 뭐 인공위성 관련해서 이렇게 내용들 주고받고 하는 부분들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한글과 컴퓨터 인공지능에 대한 내용들도 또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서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 AI, 그 다음 인공위성 연결되면 주가 더 올라가고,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3만원, 4만원대 신고점 넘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사실 제가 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단체 톡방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내용들 좀 빨리빨리 알려줘라. 아니면은 매매 타점 지금 올라갔을 때 얘기하지 말고 올라가기 전에 좀 빨리 얘기해줘라. 왜냐면은 제가 영상 찍고 올리고 그렇게 해서 받는 시간이 사실 좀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빨리빨리 좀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데, 자, 그래서 단체 톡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한컴이라고 제 번호 8289-5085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에 대한 시나리오들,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내용들 재료들이 나오면서 급등이 만들어질 건지, 그리고 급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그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매도 타점 목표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눌림목 구간이 왔는데 여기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혼자서 고민하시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조정 줬다고 거기서 마음이 이제 들뜨는 거야. 수익이 일단 나오고 있으니까. 근데 수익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에 매도를 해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중심을 잡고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도록, 확실하게 수익이 나는 자리까지, 더 크게 나는 자리까지 가실 수 있도록 그런 내용들 올려드리면서 지금은 잠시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쉬어가는 구간이니까 굳이 조금 빠진다고 해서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시면 수익 더 크게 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케어해드리면서 진행이 돼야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또 낼 수 있는 거니까 나는 수익이 꼭 나고 싶은데 항상 중간에 망설이다가 매도하고 나니까 더 가더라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팔고 나면은 항상 주가 오르고 내가 사면은 떨어지는 자리에서 사더라라는 분들, 그런 분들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 받아보시면 아마 매매하시는데 훨씬 큰 도움 되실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이렇게 쉽게 쉽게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매수 매도가 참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용들 알려드리니까 매수가 쉬워집니다. 저랑 함께 하시는 분들 매 한 가지 똑같이 말씀을 하시는 게 주식이 쉬워졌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잘하는 사람들은 주식을 쉽게 쉽게 합니다. 왜? 사야 될 자리에서 사고 팔아야 될 자리에서 팔기 때문에 주식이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은 과연 지금 어렵게 하고 계신가요? 쉽게 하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들 힘껏 도와드려 볼 테니까 한컴이라고 빠르게 늦지 않게 문자 주셔가지고 꼭 최고점 매도 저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